죄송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위에 쪽 작은 어금니, 위에 쪽 작은 어금니 이를 빼고 바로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 고려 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 저희 치과에 지금 위에 오른쪽 끝에서 세 번째 치아가 지금 통증이 있어서 이거를 이제 빼고 바로 임플란트를 하시려고 저희 치과에 내원하신 환자분이십니다. 오른쪽 위에서 끝에서 세 번째 치아인데요. 뿌리 쪽까지 이제 충치가 심하게 이제 먹어 있고, 이가 이제 동요도가 치주염이 있어서 잇몸병이 있어서 이가 이제 흔들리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신경치료를 하고 크라운을 하거나 아니면 빼고 바로 임플란트 하는 방법이 있는데, 신경치료를 하고 크라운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장기적으로 이제 뭐 그렇게 좋게 잘 쓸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니어서 환자분과 이제 상담을 한 후에 빼고 바로 임플란트 시술을 저희가 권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빼고 바로 임플란트를 했고요. 이게 이제 작은 어금니거든요. 위쪽 작은 어금니, 오른쪽 세 번째 있는 자, 작은 어금니입니다. 이 작은 어금니를 빼고 바로 임플란트 할 때 고려사항은 일단은 처음부터 이제 설명드리면은 뼈를 손상 주지 않아야 됩니다. 물론 작은, 작은 어금니, 위쪽 작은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하나나 두 개인데요. 보통 이제 두 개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 이를 뺄 때 치아 주위에 있는 잇몸 뼈를 손상을 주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조심스럽게 발치를 해야 되고요. 치아 주위에 있는 치조골, 그러니까 잇몸 뼈를 최대한 보존해 주면서 어 이제 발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임플란트를 시술할 때 잇몸 뼈 하방으로 좀 이제 한 이 밀리미터 정도로 좀 이제 깊게 심어줘야 장기적으로 결과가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잇몸 뼈와 주변에 있는 임플란트, 임플란트와 주변에 있는 잇몸 뼈 사이의 공간이, 그러니까 이를 빼면 공간이 있는데, 이를 빼면 공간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임플란트 심는데, 임플란트 심고 나서 잇몸 뼈와 임플란트 사이가 거리가 이 밀리미터 정도 이상이게 되면 뼈 이식술을 해줘야 됩니다. 이 밀리미터 이하이게 되면은 그게 이제 자연적으로 이제 뼈가 차거든요. 그래서 굳이 잇몸뼈 이식술을 안 해도 되는데 이 밀리미터 이상이면 좀 잇몸뼈 이식술을 해주셔야 되고, 또 이제 잇몸뼈, 잇몸뼈 아래로 한 이 밀리미터 정도 하방으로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임플란트를. 이분도 그래서 임플란트 잇몸뼈 아래로 한 이 밀리미터 정도 하방으로 깊게 심어줬고, 초기 고정력도 이제 잘 나와서 그러니까 임플란트와 잇몸뼈가 잘 이제 그 기계적으로 이제, 어, 잘 결합, 잘 이제 고정력을 얻어서 이제 뼈에, 쉽게 말하면 뼈에 이제 잘 파묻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임플란트가 더 잘 뼈에 이제 붙거든요. 골 유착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어, 초기 고정력도 잘 됐고 심는 위치와 각도, 깊이도 이제 모두 양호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임플란트 위에 바로 이제 healing abutment라는 임플란트 위에 다는 뚜껑이 있거든요. 이 차 수술을 하지 않고 바로 이제, 어, 시간이 지나면 바로 그 보철을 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저희가, 어, 임플란트 위에 healing abutment를 달아줬습니다. 그래서 뭐 수술은 아주 쉽게 간단하게 이제 끝나, 끝냈고 환자분도 어 크게 뭐 불편함을 호소하지 않으시고 편안하게 이제 시술 받으셨습니다. 이렇게 어 임플란트를 이제 위에 작은 어금니 빼고 임플란트를 하실 때 다른 부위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뺄 때, 치아를 뺄 때 어 치아 주위에 있는 잇몸뼈를 손상 주지 않는 게 좋고 임플란트 심는 깊이와 각도가 이제 중요합니다. 그래야 이제 나중 최종적인 그런 결과도 좋고 장기적인 예후도 거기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리고 보철을 올릴 때, 그러니까 그 크라운을 올릴 때 그것도 조금 음 편해지게 됩니다. 적절한 각도와 깊이에 심게 되면. 네, 오늘은 위에 쪽 어, 작은 어금니 빼고 바로 임플란트를 시술하는 그런 경우의 고려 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빼고 바로 임플란트를 추가 부연 설명을 하면, 빼고 바로 임플란트를 시술할 때 초기 고정력, 그러니까 뼈와 임플란트가 뼈에 충분히 이제 고정력을 얻지 못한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이제 healing abutment라는 뚜껑을 달지 못하고 임플란트를 이제 파묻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안정화된 그런 기간을 두고 충분히 이제 임플란트가 이제 뼈에 붙었다 생각하면 그때 이 차 수술을 해서 이 healing abutment라는 이 뚜껑을 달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